안녕하세요. 고기도 먹어야 힘이 나죠. 돼지불고기 맛있게 볶아보겠습니다. 양파 중으로 한 개, 쪽파 겁나 비싸요. 실파 넣어줍니다. 매운 고추 필요하세요? 길쭉길쭉 어슷하게 썰어주면 될 것 같아요. 마늘은 찢지 마시고 납작하게 썰어주세요. 양념 해볼게요. 간단합니다. 고춧가루 셋, 진간장 셋, 후춧가루 있으면 톡톡톡 넣어주시고요. 고추장 한 숟가락만 넣어주세요. 많이 넣지 마세요. 텁텁해요. 설탕, 깨소금, 그리고 매실호소 있으면 넣어주세요. 비싼 배 갈아 넣지 마시고요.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. 한 팩만 샀어야 돼지 불고기감으로. 고기에 양념 배이게 빠락빠락 주물러 주세요. 그래야 연해요. 나중에 먹을 때. 이렇게 한 다음 썰어 놓은 야채 넣고 한 번 더 조물조물 해주세요. 그래야지 볶았을 때 야들야들하니 맛있거든요. 양념 그릇에 물 반 컵 넣고 흔들어서 부어주세요. 필요한 야채만 넣어서 물기가 없으면 볶았을 때 타요. 한번 고기 뭉쳐 있는 거 풀어주면서 볶으면 되세요. 상추나 깻잎, 속배추에 쌈 싸 먹으면 맛있겠죠. 굳이 비싼 양념 안 넣어도 되고요. 비싼 과일 안 넣어도 돼요. 이렇게 해서 볶아 놓으면 맛있거든요.